전군 출전.
아직도 성전의 바보들을 믿느냐? 어리석군. <laughs> 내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수 없어. 나한테 굴복해. 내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너의 마법이 지금 기분 좋은 소리로 나한테 속삭이고 있어. 너도 들어볼래? <laughs> 어둠을 이 세상의 절대적 존재로 만들어야만 진정한 힘을 얻을 수 있지. 이렇게 약해서야 어서 나한테 굴복해. 그래, 첫 번째 죄.
더블 슬레이.
너도 들어볼래? 너의 비명이 정말 감미로워. 아직도 성전의 바보들을 믿느냐? 어리석군. <laughs> 이렇게 약해서야 어서 나한테 굴복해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강력한 힘을 얻고 싶을 뿐이야.
후퇴하라.
이렇게 약해서야 어서 나한테 굴복해.
풀숲을 조심하라. 공격하라.
정말 감미로워.
적이 사라졌다.
이 세계를 정복해.
느껴봤어?
눈이 갈렸다고.
내 소나기에서 빠져나갈 수 없어. 나의 마법이 지금 기분 좋은 소리로 나한테 속삭이고 있어. 너도 들어볼래? <laughs> 아직도 성전의 바보들을 믿느냐?
풀숲을 조심하라.
어리석군. <laughs>
적이 사망했습니다.
마법의 시대는 곧 시작될 것이야. <laughs> 너의 비명이 정말 감미롭구나.
자, 받아라.
그들을 짓밟는 것은 나에겐 아주 쉬운 일이야. <laughs>
적이 사망했습니다.
느껴봤어? <laughs> 이렇게 약해서야 어서 나한테 굴복해.
연속킬 저지.
빠져나가고 있어.
마린 클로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내 소나귀에서 빠져나갈 수 없어. 흑마법이 곧 세계를 정복할 것이다.
풀숲을 조심하라.
적이 사망했습니다.
이 세계의 진정한 근원이 무엇인지 보여줄 때가 되었군.
워리어.
눈이 갈렸다고.
흑마법의 시대는 곧 시작될 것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기 충전 완료.
리오마를
추격하라.
아직도 성전의 바보들을 믿느냐? 어리석군. <laughs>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세계의 진정한 근원이 무엇인지 보여줄 때가 되었군. 이 세계를 정복할
적이 사망했습니다. 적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발사!
슬레이어.
정말 감미롭구나.
무기 충전 완료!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둠을 이 세상의 절대적 존재로 만들어야
마린 클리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곧 시작될
러드레
내 소나기에서 빠져나갈 수 없어.
더블
적이 사망했습니다.
이렇게 약해서야 어서 나한테 굴복해.
연속 킬 저지.